때는 이천삼십 년 평화롭던 지구.
알립니다! 알립니다! 이천 미터 상공에서 미확인 물체 빠르게 접근 중!
<laughs> 마크님이 오셨다!
하, 이 폴님이 나서야겠군. 출동!
<laughs> 공격해라!
가소로운 녀석. 이야! 하! 어, 근데 마크 녀석은 어딨지?
<laughs>
아니!
어? 어떠냐? 지구는 우리의 것이다! <laughs> 어, 어, 야, 왜 그래? 야, 왜 그래?
야, 이 팔 어떻게 할 거야?
어, 망가졌네. 에이, 고치면 되겠네. 어, 어, 어.
이치.
야, 뭐 하는 거야? 장난감 가지고 왜 그래?
어, 너 이게 어떤 장난감인 줄 알아?
뭔데? 그 낡은 로봇이 뭔데 그래?
이건!
야, 뭐야? 야, 어디가? 야, 폴, 미안해. 장난감은 고치면 되잖아. 폴! 폴! 아이, 저 자식 왜 그러지?
폴, 오늘은 왜 그렇게 힘이 없어? 우와, 로봇이네? 이거 되게 낡았다. 폴,
이거 우리 아빠가 사준 거야.
폴.
어?
아, 어, 우와. 우와, 신난다! 내가 갖고 싶던 거예요. <laughs> 아빠, 고맙습니다. <laughs> 와, 신난다. <laughs>
폴, 엄마 아빠는 이제 하늘나라에 계시단다.
아빠가 사준 거 다 잃어버리고 이것만 남았어.
폴.
어, 이건 어? 누, 누구세요?
폴, 괜찮아? 정신 차려, 폴!